네, 성문님 이사님 지금 어디 가세요?
지금 어디 가고 있죠?
네, 지금 저희가 IWF 개회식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가는 이유가 뭐예요, 성문님?
저희 오늘 한국 대표 단상에 오르러 가는 거잖아요.
바디 채널이 단상에서 대표로 지금 올라갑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생생한 상황 한번 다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좋다.
찍으려고. 제재정리도 한번 찍어놔. 네, 내가 지금 큰 틀 다 잘랐어 지금. 1편은 어제 막 이렇게 막 VIP 만찬이랑 막 이렇게 먹었던 거 있잖아. 그런 거 다 포함해서 전체 그냥 다 가버리고, 2편은 이거 세미나 쪽으로 이제 폭을 잡고 그렇게 해서.
리얼 리더네. 자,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우리 성무님, 자, 머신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 벤치프레스가 엄청 좋아요. 따라야?
뭐야?
저희가 진짜 세계 많은 피트니스 박람회를 다녀왔는데 중국이 제조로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지금 제가 그 어떠한 그 세계 피트니스 박람회보다도 이곳 IWF가 굉장히 이런 머신 종류나 구성들이 상당히 많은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国际健身展暨上海游泳 SPA 展在社会各
各位领导、各位来宾、各界人士表示衷心的感谢，谢谢大家，谢谢。韩国 Body Channel Fitness CEO 金孝南先生，日本东京体育用品及健身器材 Sportec 国际。各位领导，请按下启动键。好，谢谢各位。
네, 이곳은 IWF conference room 이제 앞입니다. 지금 더 바디 채널 김윤환 대표님께서 더 바디 채널 피트니스의 성장 전략에 대한 주제로 지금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세미나를 진행을 하실 건데요. 오늘 그 현장을 한번 생생하게 한번 보시죠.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运动，它又有另外的这个产品叫做 FX2，是高效能 High Performance 的一个。
네, 지금 여기 중국 현지에서 이제 피트니스를 직접 운영하시는 두 분을 급하게 섭외하게 됐는데요. 오늘 저기 자기소개 한마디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피트니스의 대표님이시고요. 이제 그 피트니스 업계에 종사한 지가 21년 정도 되셨다고 하십니다. 네, 만나서 반갑다고 하십니다. 신러호健身 브랜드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이시고요. 그리고 이분도 이제 피트니스 업계에 종사하신 지 수십 년이 되셨다고 하십니다.
이게 좀 이렇게 이게 한국의 문화와 이제 중국의 이제 피트니스 문화가 이제 어떤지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거잖아요. 한국은 이제 평상시에 운영할 때 막 이렇게 밖에 나가서 전단지도 뿌리고 막 현수막도 걸고 하는데 중국은 뭐 네이버 블로그 광고도 하고 그럼 어떤 식으로 이제 오프라인 온라인 광고를 하는지.
이제 한국이랑 되게 비슷하긴 한데요. 이제 제일 직접적인 거는 이제 오셔서 직접 방문을 하셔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중국에서 되게 유명한 이제 뭐 떠인, 뭐 틱톡이라든지 아니면 뭐 샤오홍슈, 레드북이라든지 이런 SNS 채널을 통해서 홍보를 진행하기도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직접 방문을 하셔서 이렇게 저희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신다고 합니다.
아니, 전단지 안 뿌려요?
네, 传单也会有的.
也会有，也会有。
네, 비슷한데 이제 네, 그렇다고 하십니다.
추가적으로.
네, 추가적으로.
그러면 이거에 대한 질문도 좀 궁금하신 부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한국은 이제 사전에 이제 오픈할 때 이제 공사 중에 이제 막 세일도 하고 막 이런 것도 많이 하거든요. 혹시 사전에 이제 이런 오픈 행사 같은 것도 이제 중국의 문화가 있는지.
네, 중국도 비슷하게 있는데 이제 오픈을 해서 이제 최대 20% 할인, 20% 회원제 20% 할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운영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오픈한다는 막 이렇게 홍보를 붙이면 전화 많이 와요? 그러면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기뻤던 거 한마디씩 해주시면 기억 남는 거나 이제 한마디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일 감명 깊었던 부분은 이제 세분화, 더 바디 채널이라는 이런 브랜드가 있고, 그리고 이 중에서도 이제 뭐 히트 35라든지 이렇게 세분화를 통해서 좀 더 전문적이고, 그리고 그 규모는 크진 않지만 좀 더 전문적인 그 하이 퀄리티 이런 것을 운영하시는 데 되게 감명을 깊게 받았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또 감명 깊었던 부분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한국 인구가 이제 5천만 명 정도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있는데요. 진짜 한국 이제 젊은 분들, 여성분들 포함해서 남성분들이 헬스에 관한 이런 이제 열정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중국보다는 되게 많으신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이 이제 열정을 이제 김 대표님 이해를 하시고 그 관련해서 이제 세분화, 뭐 여성분들은 뭐 아까 말씀하셨던 뭐 네, 뿌띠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되게 전문적으로 하시는 모습을 보고 되게 감명을 깊게 받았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신 두 대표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인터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여기 중국 상해에 있습니다. 지금 옆에 계신 분 굉장히 지금 잘생기신 분 한 분 계시는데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름은 정하이노입니다. 지금 이제 헬스 쪽으로 십몇 년 동안 이제 15년 정도 이제 헬스를 했었고, 그리고 모델 겸 모델 운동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틱톡, 한국에 얘기하면 이제 틱톡 같은 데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그 사회자라고 하면
틱톡 인플루언서네요. 인플루언서. 네, 인플루언서.
에프노저입니다. 네.
어쩐지 굉장히 지금 페이스가 핸섬 가이, 예, 굉장히 미남이시고 멋진 아우라가 있습니다. 그 중국에 한 15년 정도 이제 이 운동을 하시면서 있으셨는데, 아까 사전 인터뷰했을 때 중국에서 지금 코로나 전하고 후하고 이 PT 시장이 좀 많이 달라졌다는 얘기 들었는데 그 얘기 한 번만 좀 해주세요.
두 번째는 이제 코로나 전이랑 코로나 이후랑 아까도 얘기하시다시피 이제 사람들이 열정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운동에 관한 열정과 운동에 관한 마인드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수요량도 많이 올라가고는 있는데, 근데 이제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지금 하락 추세를 하고 있는 이제 그 추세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가격에 관한 이제 그 예민도가 조금 높아져서, 예, 그런 면에 좀 이제 변화가 많이 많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면 현재 지금 그 한국은 PT가 5만 원에서 한 7만 원 정도 되는데 중국 현재 PT 1대1 시장 PT의 수요의 단가가 얼마인지 1회당 그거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은 이제 북경, 심천, 그리고 상해 이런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PT에 관한 이제 가격이 300원에서 700원 인민폐로 300원에서 700원 사이, 5만 원에서 12만 원 사이입니다.
1회?
예, 1회. 이제 왜냐면 대도시의 이제 가격이 좀 이제 높다 보니까 이제 인민폐로 얘기하면은 300에서 700원이면은 한국 돈으로 5만 원에서 12만 원 사이인데 근데 평균치로 했을 때는 400원, 대략 7만 원 정도이고 그리고 이제 그 제2의 도시, 대도시 말고 제2의 2의 이상의 도시 같은 경우에는 200원에서 300원 선입니다. 200원이면은 4만 원? 4만 원에서 6만 원 사이.
그럼 어느 정도 PT에 대한 대중화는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인 거죠?
나 지금 수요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사람들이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 지갑을 열기에는 이제 그 예전에 사교를 많이, PT를 많이 받았던 사람들도 지금은 잘 안 받는데요. 그냥 이제 온라인으로 받거나 아니면은 그 비용 절감하는 선에서 좀 싼 가격을 지금 찾고 있는.
그러니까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는 PT 트레이닝을 하는 거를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한다고 제가 그렇게 들었는데 그런 거 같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건 이제 첫 번째 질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회원권, 마지막으로 이제 회원권 결제할 때 자동이체가 요즘 중국에 유행을 한다고 하는데 회원권을 1년씩 끊는 게 유행인지 아니면 월별로 끊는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는 게 요즘 고객들이 선호하는지 그거 혹시 아시면 마지막으로 질문.
어. 예전에는 이제 1년에 한 번씩 회원권을 이제 내는데 그게 유행이었었고, 근데 작년 연말부터 시작해서 나라 이제 체육관 있잖아요. 중국의 체육 그 体育中心是吗？是体育管控中心吗？
体育对体育总局，体育总局。
아, 체육국, 이제 나라 정부 기관에 있는 체육국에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회원을 자동 이체하거나 아니면은 한 달에 한 번씩 지불하는 형식으로 바꿔라라고 이제 정책이 나왔대요. 그거를 추천을 하라고 정책이 나와서 지금 많은 헬스장에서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대요. 한 달에 한 번씩 결제하는 방식으로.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신 여기 인플루언서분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감사드립니다.
他说非常感谢你今天。
与您携手合作，我们期待您的联系。
이것으로 더바디채널 성장 전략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关于德巴。